가자, 사띠야. 더러운 거 먹으면 안 돼. 나. 오늘 밤에 겨울비 예보가 있네. 원래 밤에 비 오면 눈이 내리는데 보통 남부지방이라도, 왜냐면 남부지방도 밤에는 밤에 새벽 이런 때는 한 영하 2, 3도까지 내려갈 때가 많은데 오늘은 그까지 안 내려가고 그냥 비 내리는가 봐. 겨울비. 남부지방은 이제 눈은 볼 수가 없는 지역이 되는 것 같아. 가끔씩 눈이 오기도 하는데 원래 밤에 비가 오면은 다 눈으로 바뀌는데 오늘은 또 안 춥나 보네. 아, 이거 안 돼. 사띠 먹지 마, 임마. 뭐하노? 아무거나 먹지. 아, 안 돼, 이 새끼야. 어디 뭐, 아무거나 먹노. 안 돼. 근데 조심해야 돼. 더 조심스러운 게 눈보다 그 아이스 빙판길 되는 게 진짜 무섭지. 그거는 눈에 안 보이니까. 오늘 밤에 비가 오고 내일 아침에 얼어버리면 완전히 뭐 진짜 조심해야 돼. 사띠야, 오늘 저녁에는 하나도 안 춥네. 진짜로 하나도 안 추워요 지금. <laughs> 진짜 봄비처럼 내리겠네 느낌이. 비가 많이 오지는 않고 조금씩. 가자, 사띠. 아이고, 오늘도 운동 열심히 하고, 이게 체력이, 와, 얘들은 일자로 가노, 어? V자로 안 가고 일자로 가. 일렬 종대로 가네. 이런 것도 처음 보네. <laughs> 원래 V자로 가는데. 일어나 아, 체력을 끌어올리려고 좀 하는데, 아, 그게 쉽지 않죠. 이제 헬스장 가면은 자전거 한 30분, 제일 빡빡하게 해가지고 30분, 속도는 한 26에서 27 요 정도 해가지고 30분 빡빡하게, 제일 빡빡하게 해가지고, 그것도 쉽잖아요. 30분 타는 거. 그리고 러닝은 천천히 시속 6km 정도 해가지고 30분. 이제 겨우, 원래는 1시간 뛰어야 되고 자전거는 30분 하는데 타는 대신에 속도를 한 30 이상으로 올려야 되는데, 제일 빡빡하게 해가지고 그 체력이 쉽지 않다니까, 나이가 드니까. 그래도 안 하는 사람보다 하는 사람이 훨씬 좋아요. 운동 안 하는 사람들은 진짜 10분도 못 한다니까. 그거 운동을 해야 돼. 하는 사람하고 안 하는 사람하고 천지 차이다니까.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야, 그게. 도망간다. 내가 그냥 걸어가면은 아무렇지도 않을 건데 이야기하면서 걸어가니까 애들이 도망가간대. 그리고 테니스 혼자 한 1시간, 1시간 반? 테니스 이런 거는 새로운 운동은 진짜 혼자 연습하는 시간이 억수로 필요하거든요. 레슨 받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어떻게 한다는 걸 가르쳐 주는 것 뿐이고, 그걸 자기 몸에 넣는 거는 그냥 자기가 알아서 해야 돼. 혼자 연습 계속 해야 돼. 무한반복. 이 근육이 뭐라 해야 될까, 저절로 그 기억하게, 그 동작을 기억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그렇게 나오는 거. 그 뭐라 하던데, 근육을 갖다가 그렇게 만드는 게 있어. 계속 반복하면 근육이 기억한다는 거라더라. 뭐라 하던데, 근육이 기억하게 만들다 이라는 거.
그거 한 하루에 매일 특별한 일이 없으면 하루에 1시간 반이나 2시간 연습하고, 그 새로운 운동을 내 몸에 하나 장착시킨다는 게 고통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인내가 따르죠. 인내도 필요하고 노력도 필요하고, 나이가 들으면 더 힘들지. 아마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가서 좋은 점은 약간 요령이 생긴다는 거지. 옛날에 젊었을 때는 막 무식하게 막 하거든. 그게 막 그러면 관절도 버리고 막 부상도 다 오고 이러거든요. 너무 막 혈기가 있고 이러니까 막 밀어붙이니까 체력으로. 근데 지금은 그렇게는 안 하고 딱 중요한 것만 딱 이렇게 캐치해 가지고 딱딱딱 하고, 그것만 중요한 것만 딱 몸에 넣으려고 딱 하고, 딱 어느 정도 하고 나면 끝내뿌리고. 옛날에는 어릴 때 운동 하나 배우려면은 뭐 하루 종일 있을 때도 있고 이렇지 않을까. 밥 먹고 또 하고 또 하고. 이제 그렇게는 못하지. 체력도 안 되고 관절도 안 되고. 그렇게 운동을 배우면 잘못하면 관절에 무리가 와. 그때는 모르는데 나이 들면 이제 관절이 싹 안 좋아지죠. 항상 요령껏 딱 배워야 돼. 중요한 핵심 포인트, 기본기 이런 것만 딱 하고, 쓸데없는 동작 같은 거 많이 하지 말고, 너무 무리하게 동작하지 말고, 처음에는 딱 기본기 위주로 딱 하고, 우리 같이 나이 든 사람들은 이제 체력 키우는 운동을 좀 하고, 그런 식으로 딱 하면. 그래서 이제 내가 라켓 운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접근하는 것도 조금 다르긴 다르죠. 레슨보다 진도가 빠르다고. 레슨 하는 사람들은 천천히 하거든. 포핸드만 계속 치기. 나는 지금 오늘 내 혼자 서브 있잖아. 테니스는 서브 넣는 게 되게 힘들어 하거든, 사람들. 근데 이게 약간 라켓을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이면 이게 어느 정도 돼. 손목도 이용할 줄 알아야 되고, 몸통 허리나 이런 어깨 회전 이런 것도 조금씩 이용할 줄 알고. 야, 그 배드민턴하고 좀 많이 비슷하지. 배드민턴은 항상 공을 머리 위에서 치잖아. 수비할 때는 밑에서 치긴 한데 보통은 머리 위에서 치는 게 많거든. 그러면 이제 그 스매싱이라는 게 있거든. 그럼 그걸 조금 응용해 가지고 하다 보면 감을 딱 찾으면은. 근데 이제 테니스는 스핀을 넣는 게 많거든요. 전부 다 공에다가 끌고 치는 게 있는데 그런 게 하는 게 재밌어, 나는. 색다른 방법입니다.
그렇답니다. 사티야, 니도 운동을 열심히 해야지. 에? 잘 먹고 운동하고 자고. 일어나. 새로운 운동을 한 개 딱 배우면 좋은 점이 몸이 뭐라 해야 될까, 새로운 거에 탁 적응하려는 그런 게 노력이 있기 때문에 뭐라 해야 되노, 좀, 아, 또 불 또 올리고 오네. 들어갔구나 이제. 그게 괜찮은 것 같아. 더 나이 들면은 이제 새로운 운동을 배우기가 좀 벅차지. 예, 지금 마지막이라고 보고, 새로운 운동을 배우는 게 마지막이라고 봐야 되는데, 몰라, 탁구나 한번 더 배울 수 있으려나. 나이 한 70 돼서 70쯤 돼가지고 새로운 운동을 배우면 배워지겠나? 사람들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70 넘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 탁 배우고 나면은 사람이 좀 뭐라 해야 될까, 몸에 긴장감도 생기고, 좋다고 생각해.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새로운 운동을 배우는 게 추천해, 추천. 잘하는 종목 있으면 그거는 또 뭐 한 번씩 즐기면 되니까. 오래 한 운동한 사람분들은 새로운 운동을 한번 배워보라고 추천하지. 맨날 똑같은 운동 그것만 하지 말고. 하나도 안 춥네 오늘. 야, 씨. 겨울이가 며칠 전에 좀 추웠는데 어젠가 잠깐 추웠다가 또 따뜻해져 버렸네. 사태 이상한 거 먹으면 안 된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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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뭔데? 이상한 거 먹으면 안 돼. 야, 야, 말 들어라. 아빠 말 들어라. 야, 말 듣는 게 임마 다 니한테 살이 되고 복이 된다. 니 고집대로 살면 안 돼. 그리고 나이 들면은 헬스는 무조건 필요한 것 같고, 내가 맨날 하는 이야기네. 젊어서 하는 것도 좋고, 사람들이 걷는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걷는 운동만으로는 좀 부족한 게 있어, 솔직히. 운동의 효과로서 보면. 딱 걷기 운동 하시는 분들은 걷기 운동하고 그 근력 운동 한 개만 딱 합치면 딱 될 것 같아. 근력 운동이 걷는 거라고 해가지고 전신 근육은 키우지는 못하거든, 잘. 근력 운동이 더 필요하거든. 원래 나이 들수록 근육이 없어지면은 안 되니까. 그리고 요즘에 뛰는 거 달리기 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완전히 뭐 온데 막 뛰어다니고 난리고. 근데 진짜 달리기도 조심해야 돼. 자기한테 맞게 운동해야 되는데 막 대도 안 하는데 막 마라톤 한다고 20km 뛰고 뭐 심지어 동호인인데 풀코스 뛰는 사람도 있고 있잖아. 물론 그걸 계속 했던 사람들은 괜찮은데 택도 아니게 막 안 되는데 막 자기 뭐 실험한다고 막 인내하면서 그 뛰는 거 그거 억수로 안 좋다니까. 그거 위험해. 진짜 달리기도 관절에도 위험할 수도 있고 뭐 다른 거에도 심장 이런 거에도 너무 무리 주면 안 된다 이가. 추울 때. 하여튼 요즘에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이렇게 <laughs> 유행에 남 따라 하는 걸. 그래가지고 뭐 요즘에 며칠 전에 보니까 뭐 마라톤 참가비가 10km 뛰는데 10만 원인가? 10km 풀코스는 얼마인가? 뭐 20만 원, 15만 원인가? 뭐 그렇더라고. 와, 너무 비싼 거야. 돈벌이야, 돈벌이. 완전히 그 참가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보통 뭐 좀 한다는 건 만 명, 2만 명 이렇게 될걸? 그 돈을 갖다가 완전 돈벌이네. 물론 뭐 그 하면 뭐 목걸이도 주고 뭐 옷 티도 하나 주나? 티 하나 주고 뭐 먹을 거 좀 주고 이러는 거 있지 아마. 나 옛날에 한 20년 전에 <laughs> 마라톤 그 10km 한번 뛰어봤거든요. 그때도 유행 좀 했긴 했어. 그때 당시에도 조금. 그러다가 한참 안 하다가 다시 코로나 터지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조금씩 막 뛰는 게 유행하는 것 같아 하더만. 그래서 이제 다른 운동이 너무 비싸고 이러니까 전부 뛰는 거에 그게 발동이 돼가지고 대한민국 막. 근데 뛰는 운동이 참 좋은데 마라톤은 좋다고 나는 말을 못 하겠어. 그러니까 자기 능력것만 뛰어야 되는데 너무 막 뛰면 다 마라톤이죠. <laughs> 관절이 무리가 오게 돼 있다니까. 그거 너무 많이 뛰면 절대로 조심해야 돼. 요즘에 신발이 얼마나 좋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신발도 뭐 한 개 뭐 30만 원씩이라더라고, 러닝화가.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뛰는 것도 돈이 없으면 못 뛴다 하고 나오던데, 물론 좋은 신발 신고 뛰는 게 좋겠지. 아무래도 그 관절에 무리가 안 가게 뭔가 좋겠지. 에어 같은 경우 푸신푸신하겠지. 근데 너무 자기 능력껏 뛰어야 된다니까 진짜. 뭐 경쟁이 붙어가지고 막 마라톤 10km. 근데 운동 좀 하는 사람들은 10km는 금방 뛰어. 근데 운동하는 사람 말고 그냥 일반인들 잘 운동도 안 했던 사람들이 막 운동 막 한다고 막 하면서 그렇게 뛰면 무리 온다니까. 10km는 뭐 1시간 안에 뛴잖아. 좀 운동 좀 한다는 사람들은 뭐 한 50분? 50분이나 한 55분 이런 정도 뛰는 사람들 하지. 그 정도 뛰지. 근데 운동도 안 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그 뭐 마라톤 한다고 해가지고 막 1시간 안에 들어온다고 막 이러다가 막 하다가, 요즘에 TV 프로그램에도 마라톤 하는 게 많은 것 같은데. 아, 그래, 맞다. 기안84인가 그 사람 막 마라톤 풀코스 뛰고 이러더라. 그래가지고 막 작년에 대상 받고 안 했나? 요즘도 막 뛰고 이러더만. <laughs> 다른 나라 가가지고 막 뛰고 이러는 것 같더만. <coughs> 그거 따라하면 안 돼. 그 사람은 이제 인기 끌려고 뭐 그런 거 하기 때문에 하는 거지. 일반인들은 42km 뛰면 절대 안 뛰면 안 돼, 절대로. 절대로. 운동선수들도 그 무리 가는데 일반인들이 그 뛰면은 당연히 무리 가지, 몸에. 그런 거는 관절에만 무리 가는 게 아니고 뭐 다른 신체 구조에도 무리가 갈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해. 간에도 무리 갈 수가 있다니까. 너무 막 운동을 그렇게 거칠게 보면. 갑자기 뭐 마라톤 이야기하나. 걷는 게 좋지. 조금 빨리 걷는 거 있잖아. 조금 속보로 해가지고 숨차게. 안 그러면 그 헬스장에 있는 러닝 그 기계에서 뛰는 것도 괜찮고, 그거는 좀 뭐라 해야 되노, 관절에 무리가 안 가잖아. 그거는 풍신풍신한 게 있었어. 하여튼 모든 운동에는 자기한테 맞게 운동해야 되네. 아, 또 뭐 없어지네. 미안하네. 오늘은 여기서 끝냅시다. 너무 많이 이야기했다. 하여튼 뭐 나이가 들어도 운동을 하나 배우고 사는 게 좋지. 끝.